밤이 되면 누군가에겐 편안한 휴식의 시간이지만 또 누군가에겐 길고 지루한 싸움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잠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한숨부터 나오시는 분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 많으시죠? 젊었을 땐 머리만 대면 잤는데 이젠 잠도 나를 외면한다고 푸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러다 나 잠 못 자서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걱정부터 앞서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잠 못 드는 밤과의 전쟁에서 확실한 승리자가 되실 테니까요. 우리 몸은 밤에 잠을 자면서 낮 동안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합니다. 세포가 재생되고 면역력이 강화되며 낮에 쌓인 독소들을 청소하죠. 그래서 잠을 보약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보약이 제대로 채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낮에는 계속 피곤하고 집중력은 떨어지고 괜히 짜증만 늘어나고 심지어 치매나 심혈관 질환 같은 무서운 질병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유독 우리 시니어 분들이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생체 시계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잠의 깊이도 얕아집니다. 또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거나 관절염처럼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들 때문에 잠이 깨기도 쉽죠. 잠 좀 자자 하고 억지로 누워 있어도 마음만 조급해지면서 오히려 잠이 더 달아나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숙면을 위한 세 가지 특급 솔루션. 자, 이제부터 잠 못 드는 밤을 해결해줄 세 가지 특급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잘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 만들기입니다. 잠이 안 오는데 어떻게 규칙적으로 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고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고 정 힘들다면 차라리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해서 이 리듬에 맞춰야 잠도 편안하게 찾아오거든요. 늦게 잤으니 늦게 일어나야지라는 생각은 금물. 다음 날 피곤하더라도 일단 일어나서 아침 햇살을 쬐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햇빛이 바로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리셋하는 가장 강력한 버튼입니다. 두 번째, 나만의 편안한 밤 의식을 만드세요. 잠들기 전 1시간은 핸드폰, TV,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는 잠시 내려놓으세요. 밝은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을 쫓아냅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좋아하는 잔잔한 음악을 듣고 책을 읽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특히 이완요법이라고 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숙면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목, 어깨, 팔다리를 가볍게 돌려주거나 발바닥을 주무르는 것만으로도 몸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 한 잔도 좋고요. 잠이라는 전투가 아니라 휴식이라는 의식으로 잠자리를 준비하는 겁니다. 세 번째, 숙면을 돕는 침실 환경을 만드세요. 침실은 오로지 잠을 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침대에 누워 TV를 보거나 핸드폰을 하는 습관은 이제 그만, 침대는 잠만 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몸에 심어줘야 합니다. 또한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고 조금 시원한 온도가 좋습니다. 너무 더우면 깊은 잠을 방해하고 너무 추우면 근육이 긴장해 숙면을 방해하거든요. 적당히 시원한 온도를 유지하고 두툼한 암막 커튼을 활용해 빛을 차단하고 소음이 있다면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편안한 잠옷을 입는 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자, 어떠셨나요? 잠 못 드는 밤, 이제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숙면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편안한 잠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밤은 푹 주무시고 내일은 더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만성질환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